<laughs> 와, 메타 미친 거 아이가. 이십삼 퍼센트 급등. 제가 갖고 있는 에프엔지 이십 퍼센트 급등. <laughs> 내가 요거를 더 샀어야 했어. 에프엔지 빅테크를 계속 모아갔어야 했어. 아, 음, 아깝다. 아, 이 폭등한 상태에서 제 계좌가 얼만큼 회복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에프엔지유가 가장 크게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아마도 크게 회복을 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와, 미치겠네 진짜. 아니, 이렇게 큰 폭으로 올랐는데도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아, 진짜 족같이 투자했네 진짜. 자, 큰 폭으로 올랐지만 어, 계좌는 아직 답이 없고 이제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오늘 사 대 지수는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일이 약간의 하락을 했고요. 자, 나스닥은 무려 삼 점 이오 크게 큰 폭등을 했습니다. 슈프라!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사칠 크게 상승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이 점 이 퍼센트 급등이 났습니다. 슈프라! 어, 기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메타 이십사 퍼센트 폭등의 기술주 랠리. 와, 나스닥이 삼 점 이오가 올랐고요. 이렇게 큰 상승할 수 있었던 거는 에프오엠씨 때 제롬 파월 선생님께서 인플레이션 둔화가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큰 상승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잠시만요. 다른 기사를 보니까 메타 랠리 없었지만 애플 어닝 쇼크. 아, 잠시만요. 애플, 아마존, 구글이 현재 칠 퍼센트 올랐는데 실적이 잘 나올 거라 예상하고, 자, 에프엔지디를 모두 매도를 때렸습니다. 아, 때렸는데 기사를 보니까 애플이 어닝 쇼크 십으로 한번 볼까? 와, 애플, 아마존, 알파벳. 와, 돌아비겠네. 실적 개판으로 났습니다, 여러분. 자, 됐습니다. 자, 애프터장에서 애플이 마이너스 삼 점 이 급락을 하고 있고, 아마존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급락을 하고 있고, 구글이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사를 보시면 구글은 광고가 줄고, 자, 애플, 아, 기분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했더만은 딱 인버스를 팔자마자 아, 삼인방이 실적이 개판이 났네.
아, 어쩌지? 자, 오늘 중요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열 시 삼십 분에 실업률 비농업 고용지수인데요. 아, 여기 지금 예상치랑 부합해서는 증시를 올릴 수 없습니다. 지금, 어, 증시 올리기 위해서는 제가 인버스를 다시 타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실업률하고 미국 평균 시간대 임금이 상당히 많이, 어, 하락해야만 증시가 크게 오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지금 stochastic slow 구십일이고 아, 알에스아이가 칠십삼입니다, 여러분. 자, 나스닥이 얼마나 폭등을 했으면 이렇게 올라갔습니까? 자, 어느 정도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인버스를 끊었는데 에프엔지유가 크게 올라서 오늘 많이 떨어질 것 같아서 아, 지금 끊었던 인버스를 어, 소액이라도 약간의 매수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래야지 증시가 올라갈 것 같아요. 자, 한국에 있는 계좌인데요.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나스닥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일단은 물량을 조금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차이나 요거 샀거든요. 와, 씨부라 진짜 사자마자 쳐 물렸습니다. 중국이 요새 너무 잘 나가잖아요. 아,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매수를 했는데, 어제 매수를 했는데 오 퍼센트 급락하고 있습니다. 아니 씨부라 사자마자 쳐 물리노. 와, 또라비겠다. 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그래도 오늘 분위기 안 좋으니까 일단은 또 손절하겠습니다. 아, 씨발 또 손절이고. 자, 현금 보유가 중요하니까 일단은 손절. 자, 또 매도. 아, 진짜 씨부라 진짜 남돈 돈 보고 있는데 씨발 진짜 손가락을 쳐 잘라야지. 자, 오늘 손절했고요. 이 차트만 봐도 어, 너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 손절 때렸고요. 이 stochastic slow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현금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일단은 보유하고 있고, 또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제가 숏을 팔았다니까 지금 구독자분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제발 좀 숏을 팔지 말라고. 와, 그런데 제가 숏을 팔자 말자 진짜 빅테크 실적이 개판 났습니다. <laughs> 하하하, 이런 일이다 이노. 자, 풀풀티비 행해. 오, 렛츠 플라이 가우리. 자, 원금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행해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후원까지 해주셔가지고 정말 신납니다. 렛츠 브랄. 자, 코미콩 형님께서 양전에서 같이 즐겁게 파티를 즐기자고 얘기를 해줬고요. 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응원과 댓글이 날라오고 있고요. 자, 유튜브 조회수보다 어, 댓글이 흥시 많은 나만사면물린다티비. 자, 그리고 이 댓글을 보시면 오늘 한 번만 더 인버스를 잡아달라, 숏을 좀 치달라, 어, 이렇게 어, 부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진짜 인간 지표 제대로입니다, 여러분. 아, 결국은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떨어질 때 계속 수량을 모아가야지 우리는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조금 하락하고 조정 온더라도 여러분들 좋은 매수 찬스를 생각하시고 조금 더 하락하면 그때 물량을 확실히 모아주십시오. 자, 미국은 우상향한다. 자, 오늘도 내 영상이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늘은 숏이다.